우리가 좀 약한 맵인데.
어.
아, 그래요?
우리 여기 많이 약해.
저 거점을 못 먹어, 일단. 거점을 먹어야 되는데.
시작부터 지랄이네, 쟤는.
거점을.
누나 그냥 차단, 차단. 그리고 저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 애들이 부캐일 확률이 높아. 조심해.
뭐 한다고? 부캐라고?
부캐일 확률이 높아.
그럼 잘하겠네, 걔네들.
일단은 신고하고 들어가겠어.
자, 한조.
근데 왜 시작을 안 해? 아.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정의의 이름으로.
아, 우리 팀 좀 진짜 잘할 거야.
아, 나 근데 키보드가 이상하다. 좌우 조절이 잘 안 돼. 어, 어떡하지? 왜 이러지?
바꿀 땐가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하하! 제대로 된 싸움이었으면 좋겠군.
나 쟤 상부만 잡을 거야.
널 이리 와서 나와 싸우자.
오, 사, 삼, 이.
아, 키보드 이상한데?
공격이 시작됩니다.
왜 그래, 불안하게.
키보드를 다시 사실 때가 됐다.
어, 우리 산지 얼마 안 돼.
<laughs>
상부가 라인이에요.
라인이야?
네.
아, 좀 정크로 날려줘야 되는데.
한조 있어요.
한조도 있네.
라인이 왼쪽으로 들어와요.
아, 정신이 안 나. 아이고, 죽어버렸다.
아이고, 디버가 터졌어요.
뭐야?
저기 우리 목전까지 왔다. 저들을 쫓아내!
우두커니 서 있지 말고 거점으로 모여.
어, 우리 뺏기는 거야? 못, 못 들어가는 거야?
그럴 것 같은데? 빼야 될 것 같아. 하지마, 라인.
도망가!
이거 한조 먼저 잡아주세요. 잘하네요.
한조 어떻게 잡지?
한조가 잘한다고?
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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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층에 디바가 있나봐.
라인 좋아요.
어디야, 어디야.
자. 좋아.
한조가 안 보여.
라인 잡아.
아, 있다.
오.
나이스 샷.
야, 이 층에 디바, 이 층에 디바. 이 층에 디바가 계속.
한조 이 층에 있다. 한조 이 층.
전장이 날
층이요?
왼, 왼쪽, 이, 왼쪽.
한조 왼쪽, 왼쪽 다리 같은데 이 층에 있어.
네.
올라갔나?
엘리베이터 타야지.
우리 딜러님들도 올라가시죠. 이 층, 왼쪽 이
여기 이 층, 여기, 여기.
온다, 온다, 온다.
저기 뱅크, 뱅크 위에.
아, 이거 올라가다가
층 올라가는데 솔저 있네요.
죽었네?
왼쪽 이 층 솔저.
솔저 올라가네요. 디바 올라갈게요.
떨어뜨려서.
좋아 있어, 좋아.
디바가 이 층에서 계속.
한조랑 디, 솔저 있어요, 이 층에.
네, 저도 가고 있어요.
메르시 올라갔다.
올라와 주셔야 돼요. 저 혼자 있어요.
갑니다.
디바 올라갔어, 또. 상대 디바 올라갔어.
했어요.
아, 또 올라간다.
지금 뺏겼어요.
뽕 받았다, 뽕 받았다.
어, 진짜.
아, 메르시.
아, 메르시 딸핀데.
와, 메르시.
라인 힐 좀 주세요.
아, 나 잔다.
라인 힐 좀 주세요.
그 때문에 라인이 안.
라인, 라인, 라인. 네.
뒤에 디바요.
아, 여기 있었구나, 공이. 공, 공을 못 보았네.
아, 한조한테 잘 죽는다, 내가.
네. 한조가 궁을 제일 잘 쓰네. 아, 놀랬다.
아이고, 뺏겼다.
저 윈스턴 한번 할게요.
예.
아.
저쪽 라인이 안 죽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가 안 죽네.
메르시가, 메르시가 딱 붙어있어.
여기 하나도 안 죽어요.
끝나지 않았다.
메르시가 너무 잘한다. 메르시부터 좀 죽여야 될 것 같은데.
왼쪽에 솔저 잡죠?
라인 딸피, 라인 딸피. 오씨.
아, 디바 잡아야 되는데.
메르시.
아이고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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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루시우, 딸피, 딸피.
아, 아이고, 이런. 어, 아이고.
야, 이번 판은 좀 많이 이긴다.
라인을 그냥 공격적으로 하지 말고 그냥 방어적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 돌진하면은 내가 바로 죽어.
그럴까? 방어적으로 해볼까?
어,
저, 저.
거점, 거점을 막아보자. 그냥 화물 앞에서 딱 막아가지고.
어,
메르시.
막아야
아, 아.
방패 들어주세요. 방패, 방패.
오케이, 오케이.
라인은 아예 질색을 안 하네. 약간 궁 있어요.
왼쪽 이 층에 한조 있어요.
어, 나왔다, 나왔다.
요? 라인 개피. 붙어서 때려요.
라인, 라인 컷.
아, 바로 살렸어.
괜찮아요. 뒤, 공 뺏은 거니까.
한 이 층 올라가 주세요, 디바 쪽.
이 층이 어디 이 층 말한 거죠?
여기.
저희 위에.
위에 이 층.
왼쪽?
뒤에요? 뒤에?
네.
왼쪽에 디바. 오른쪽 디바.
들어갔는데
다시 내려왔어요.
아, 옆에 디바.
와, 활동한테 또.
뒤에서 때릴게요.
오, 큰일 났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으로 애들 돌고 있어요. 메르시랑 막 이렇게.
오른쪽으로 다 왔어요.
와, 디바가 계속 이 층에서 때리네. 아, 다 눕혀놨는데.
와, 뭐 이렇게 뽕이 자꾸 생겨.
어이구야.
아이고야.
우리 거.
나이스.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좋아요.
라인 잡았어.
오른쪽에 한조요.
어, 오른쪽에 한조 있다.
오른쪽에.
거점 붙어, 붙어야 돼요. 한조 잡았나요?
젠야타 궁 있어요.
놓쳤어요.
한조 아직도 있어요, 오른쪽에.
아, 왜 한조가 안 보이지? 오른쪽에?
오른쪽에 막 올라가고 있어. 그, 그,
화살을, 화살, 어우. 아프다.
어, 여기.
뒤에, 뒤에, 뒤에 송 하나 있어요.
디바, 디바, 디바.
라인 잡았어.
메르시, 뒤, 뒤에 메르시.
오른쪽에 지금 힐러 다 있다. 힐러 둘 다 있다. 오른쪽에.
저 구슬 주세요.
아, 송.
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물렸.
화물, 보자, 보자, 보자. 잘했어.
아이고야.
잘, 잘 비웠어.
아, 한조.
붙어, 붙어.
아이고.
아깝네.
조합이 좀, 조합에서 졌나?
입구를 막고 있네, 얘네들이.
사 초가 아깝다. 사 초만 비웠어도.
영 대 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또 한조 하려나?
선택하십시오.
아, 내가 윈스턴 해볼까?
한조면 뭐 해야 돼요? 트레 같은 거 해야 돼요?
어차피 이거는
한조요? 한조 위도우 잡으려면은
그 겐지 윈스턴 하면 좋은데.
한번 해보자. 우리 이제 이건 연습한다 생각하고 우리 겐지 윈스턴으로 가자.
윈스턴 하실래요?
돌진 조합으로. <laughs> 이번 판은 한번 음, 한번 뭐라고 해야 되냐 이거.
네, 한번 해보시죠. 뭐 범디기가 딜, 원거리 딜러 해줘야죠. 아닌가? 원래 뭐죠? 솔저 맞아요. 솔저.
돌진, 솔저도 돌진이에요?
트레 원래 트레.
트레 할 줄 알아요.
트레 트레 하시죠 그만.
트레 잘해요.
우와.
어, 진짜?
우와.
아, 그동안 하세 때문에 못했구나.
스킨 있잖아요, 스킨.
스킨이. 어, 스킨만 있는 거 아니죠?
아, 토르, 토르 한대요. 아.
누가 토르야?
토르를 이길 수는 없는 수, 이길 수는 없는 건가요?
거짓말일 거예요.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어이 아저씨.
너 보고 있어? 난 아예 차단해버렸는데.
내가 너 좋아하는 거 가져왔지롱.
진짜 바나나 안 먹는다고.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인내.
토르면은 바꿔야겠다.
예, 상대 토르면은 솔저 맥크리로 다시 바꾸죠.
이, 일.
네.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저기 저기야.
오.
한조에 한조.
저
한조 왼쪽에 토르다.
아, 토르 있어요. 토르 커, 토르 부셨어요.
메리 잡았다.
뒤로 돌아가는 거죠? 왼쪽으로.
네, 돌아갔어요. 토르 커. 로드, 로드, 아나, 아나 개피.
아, 아나 개피.
딸피.
솔저.
네.
자.
야, 왜 이렇게 갑자기 이래?
돌격도.
와, 나 때렸어요.
누가 때렸어요? 혼내줘야겠구만.
메르시가, 메르시가 때리네.
메르시가 때렸어요? 아유, 더 혼내줘야겠구만.
점령했습니다.
앞에 적 포탑이야.
호위하십시오.
어, 라인으로 바꿨어요? 화물이니까?
네.
어.
안 죽고 바꿔온 거예요? 아니면 그냥 바꿔온 거예요?
죽었는데 거점을 점령했지.
<laughs>
내 임무를 다 했다는 거지.
아.
왜요? 아, 죽었어요?
오른쪽에, 오른쪽에.
오른쪽, 오른쪽에 뭐 돌아간다.
아나, 아나.
겐지, 한조, 겐지, 아나 다 들어간다.
아나, 아나, 아나. 아나 이 층 간다, 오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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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일 층에 있어, 아나.
아나 컷.
아, 뒤에서 와, 왜.
저거 뭐, 애들 화물 근처에 다 있는데?
어.
한조 한조 죽였어요.
우리가 화물에 붙어서 싸워야 돼.
한조 죽였어요.
오, 좋아.
좋아.
어, 겐지 잘한다.
오, 겐지가 막 난리 났는데?
이기는 거 아니에요?
그런 말은 나중에
당황, 당황했다, 지금.
나중에, 나중에.
조심스럽게 하시죠.
당황했다.
오른쪽에 아나 있어요.
예.
잡죠?
아, 아나랑 메르시 같이 있어요.
오케이, 빼요, 빼요.
로드. 로드 가, 로드까지 갔어요. 저, 지금 갔어요.
네, 오른쪽에 다 있어요.
콩콩 피했다.
건물 안에서 나와요.
좋아요.
오, 좋아.
내가 막아볼게. 최대한 막아볼게.
젠야타 궁 있어요.
나도.
먼저 쓰세요.
큐가 먼저 쓰시죠.
네.
오, 라인, 라인을 걸렸어.
이 층, 이 층, 이 층
됐어, 잠깐만.
프리.
맥크리.
나 좀만 있었어요, 공.
네.
네.
뭐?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 됐어?
킹콩 부조화. 어, 나 써버렸어.
컷.
맥크리가 뒤에서 나 싸가지고.
오케이. 잘했어, 잘했어. 안 겹쳤어.
응, 어, 필요했었던 것 같은데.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네.
얘 제
맥크리.
아, 겐지야, 겐지가 같이 잡아줬다.
뒤에, 뒤에 아나, 뒤에 아나, 아나, 아나,
맥크리.
오른쪽에 안 와요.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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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다 잡아, 잡아.
어.
오, 겐지 좋다.
얘네 말이 없어졌어요.
<laughs>
말이 없었어? 그럼 나 다시 켜볼까? 아니야, 마무리 하,
저 궁 있어요.
네.
어, 겐지 공 있고, 라인, 라인이 지면 겐지가,
어, 메르시 컷.
부조화. 킹콩 부조화.
이 층에 디바, 이 층에 디바.
네, 뭐야, 자리야요?
자리야 나왔네. 나 한번 눕힐게, 얘네들.
한 번만 주세요.
아, 조금만 있다가 눕힐게.
터졌다.
오른쪽에 맥크리.
나오면, 아직 너무 애들이 없다.
자리야 부조화.
아나 컷, 아나 컷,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왼쪽 윈스턴.
오른쪽에 킹콩 부조화. 콩, 궁 썼어요, 썼어요.
콩 잡아.
예, 이 층에.
석양 어디야?
야,
아, 쟤, 쟤 욕하는 애가 윈스턴이네.
라인 힐 되나요? 라인 힐 되나, 지금?
저 궁 있어요.
형 조금만 빼세요.
저 써도, 돼- 궁 쓸까요?
아니,
맥크리.
네.
나 한번 눕힐게.
젠야타 궁 있어요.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맥크리 컷.
뒤에, 루, 뒤에 윈스턴.
아이고.
들어가시죠.
어, 킹콩, 킹콩.
빨리, 피.
아, 다 살렸어.
나이스. 윈스턴 못 살렸어, 윈스턴 못 살렸어.
콩을 잡았어요.
공 한번 쓸게. 메르시 잡아, 메르시 잡아. 메르시
메르시,
어, 맥크리 컷, 맥크리
잡아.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컷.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컷, 다 컷, 다 컷.
오케이.
뭐야, 공 어디야?
위에, 위에.
젠야타 궁 썼어요.
네.
다 잡아버려.
나도, 나도 공 거의,
어, 뒤에 디바요. 뒤에 디바, 어.
나 공 생겼어.
겐지, 겐지.
봤어?
바스 어디에요?
아, 바스.
오!
아, 됐어, 됐어, 됐어.
나이스.
죽여야지. 안 하고.
아직 안 이겼어.
아직 안 이겼어, 아직 안 이겼어.
아까 우리가 사 초 막았으면은 지금 거의 무승부는 따고 가는 건데. 그쵸?
우리가 일 분만 막아주면 되는데. 일 분만 막아보자, 일 분만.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비는 아까 조합은 좀 아닌 것 같고.
정의의 이름으로.
비트 따라 움직여. 자, 이게 내 비트야.
얘네들 그냥 뚫고 들어올 텐데. 점프해가지고 막. 거점에서 막을까, 우리? 거점에서 막는 게 더 유리하지 않나? 아니, 여기 이 층?
아니, 하던 대로 하는 게 좋은데 이제 저랑 라인이 둘이 오래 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서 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여기, 여기.
아, 여기서?
어.
거기요? 아니, 거기서 해본 적이 없.
바로 들어와 버리는
그래? 그러면 여기 입구, 여기서 막을까?
이 층이나 이 층에서 막는 게.
여기서 막을까?
거기가 맞아요. 거기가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이 분만 막으면 돼. 어차피
라인은 거기 있는데 싸움 지점은 여긴 거예요. 그 맥크리가 맥크리나 딜러가 여기서 여기를 겨냥하고 싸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케이.
오, 사, 삼, 이, 일. 남은 시간 육십 초.
얘들 막 들어올 텐데.
겐지, 겐지.
겐지 팔아요.
파라.
파라 있어요.
왼쪽 있다, 파라 왼쪽에.
파르시, 파르시.
이 층에 디바.
오른쪽에 디바요.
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잡았어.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나이스.
오. 오, 젠야가 겐지. 이 층, 이 층 디바, 오른쪽 이 층 디바.
남은 시간
뭐야, 파라가 있나?
어, 파라 있어.
루시오.
루시오 들어온다.
파라.
파라 어디?
이 층에 파라 있어요.
이게 파라가, 파라야, 파라 왔어요.
파라 뒤로 갔어요. 파라 계단, 계단으로.
뒤에, 뒤에.
뒤에 컷.
뒤에.
나이스.
라인 힐 좀 주세요.
내가 뒤에 있어요. 겐지 빠져.
메르시, 메르시.
아깝다. 우리 뒤에 있었네, 메르시가.
온다, 온다, 온다. 겐지 이 층으로 올라가요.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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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
나이스.
라인 컷.
겐지, 겐지.
겐지 어딨냐?
컷.
오, 나 겐지 잡았어.
디바, 디바, 디바. 디바 잡아.
트레이스, 트레, 어.
나이스.
아우.
자,
이긴 거야?
아니, 우리가 이제, 우리가 거점 먹으면 이겨요.
돌진으로 빠르게 뚫죠.
예, 예.
점수 삼 대
아까 그 조합으로?
네, 가는데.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까처럼만
상상력이야말로 발견의 어머님.
아까처럼만 잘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아니, 아까운 게 아까 진짜 사 초만 딱 더 막았으면은 우리 이제 우리 공격만 하는 거였을 거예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아쉽게.
아, 공격 일 분 무조건 줄걸요?
아니 아니요. 저쪽이 아까 사 초 남겼잖아요. 그 사 초만 없었으면은 공격 기회
아, 그러면 어.
아, 그럼 영 초야?
뭔가 다르더라고요.
사 초가 없으면 영 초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영 초면은 뭐 기회를 안 주더라.
그치?
일 분 무조건 줬던 것 같기도 한데 바뀌었나 보네.
아깝네. 아, 정크 지금, 정크가 있었거든, 상대.
아, 그래요? 정크?
앞에, 앞에 덫 깔았을 거야.
앞에?
어, 파라를 해야 되나?
우리, 뭐? 파라 있으면 좋긴 한데.
파라 괜찮죠.
정크 있어요?
파라 할까?
예, 정크가
어, 정크 있었어, 방금.
정크 있대.
겐지 조심하세요.
앞에 일단 봐볼게. 덫 있는지.
오케이.
오, 사,
덫 깨고 가자, 덫.
겐지, 겐지 있어?
덫 깨고.
덫을 깨고 갑시다.
일.
겐지 엄청 좋네.
앞에 로드도 있네요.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우리
로드가 아니고 라인이었나?
위치, 위치
뭐가
어, 어, 한 대 맞았어요.
확인하면서 가자.
구슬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있어요.
심해 있다, 심해. 자, 심해 포탑 깨볼게.
있어요.
네.
심해. 로드, 로드 빠졌어요.
어, 나도
아.
하나. 뭐야, 뭐, 심해 있어? 이런.
심해가 난리 났다잉.
어,
뭐야, 라인이 벌써. 어, 로드.
뒤에, 뒤에, 로드다. 쟤 왜 저래?
잠수병에 걸린 기분입니다.
로드?
로드 있어. 오른쪽에 로드 있어.
빡냐고 일목 막, 아이고 못 죽였다. 로드 개피인데.
아, 아깝다.
아, 로드 아깝다. 로드 잡을 수 있었는데.
들어가도 되는 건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형, 조심하세요. 아무도 없어요.
그래 빠졌어요.
네, 로드야, 로드.
그래 빠졌어요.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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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아하.
백, 백.
빼, 백이래, 빼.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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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이거 파라보다 딴 게 나을 것 같아.
궁 채워주면 안 돼, 궁 채워주면 안 돼.
저 맥크리로 바꿔올게요.
예.
가자.
파라 계속 해야겠다.
다시
로드
나 잡을 게 없.
꿈속으로.
던진다.
나 라인으로 바꿀까?
라인이 나,
네, 라인으로 바꿔오세요.
어?
나, 나 라인.
아까, 아, 아까
라인 좋아요.
라인 낫다고?
우리 조합이 안 먹히는 거죠 지금?
네.
겐지 윈스턴 조합이.
오른쪽에 저거, 저 되게, 제 로드 계속 있어.
아, 잠깐만. 아,
로드 상태 안 좋네, 로드.
그쪽 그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시메트라가 엄청 깔아놨어요. 이 층, 이 층 길목.
심해가 있어서 윈스턴 있긴 해야 되는데.
메르시 컷이요.
잘하는, 잘하는 걸로 해야겠다.
어이구야.
오른쪽에 로드 있어요.
시간이 더 필요하겠죠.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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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로드 끌렸어요.
덧 걸리셨나 보다.
로드, 로드.
정크가 이 층, 이 층에서 계속 입고에 써야 돼.
정크가 이 층하고, 정크가 이 층에 있고, 심해도.
저희 왼쪽 이 층으로 다 가세요.
근데 그 심해, 길목에 심해가 엄청 깔아놨어요.
왼쪽 이 층.
그래요? 나가지 말고 일단 이 층에 대기하세요.
예, 대기만 할게요.
네.
아이고, 라인한테 죽었다.
오케이, 고!
나이스. 가시죠, 가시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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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심해 잡았다.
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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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아이, 좋아.
라인 잡아줘, 라인, 라인.
라인, 라인 빨리 잡아줘.
잡았어요, 잡았어.
다리야, 부조화.
계단으로 내려가지 말고 뛰어내려야 돼요.
오세요, 아무도 없어요.
아니야, 지금 죽었어.
아니야, 아니야. 나 상태 안 좋아.
느낌 오지?
한 명씩 한 명씩 잘라. 한 명씩 한 명씩 잘라봐.
라인 또 안 바꿔?
아, 이번, 어...
어, 라인이 난 것 같은데.
순간이동기 포기했다.
오, 자.
창구 잡아, 창구 잡았다. 자, 오케이.
오른쪽.
메르시 잡아.
뒤에 메르시, 메르시.
좋아.
자리야, 자리야 개피.
메르시 혼자 있어, 메르시 혼자 있어, 메르시.
돼지, 돼지. 돼지 오른쪽.
아, 메르시 혼자 있어.
아!
메르시 먼저.
영웅님, 일어나세요.
아이고,
메르시 잡았다. 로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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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드 같이 보자. 로드 잡았다.
디바, 디바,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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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잠깐만.
거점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유기적으로 거점을 차지해요.
파라로 바꿔.
나이스.
네. 아, 이걸 이기네. 오, 골드다, 골드.
오, 골드.
오.
사 대 삼. 승리.
와, 나 골드다.
아, 이런 상대를 이겨서 기분이 좋다.
우리, 우리 팀의 골드가 과반수가 넘어가는 것 같은데요?
오.
나 이제 목표 달성. 게임 접어야 될 것 같아.
아.
이야. 공도 아니잖아, 이거.
딱 맞지.
아니, 공 쓰지도 않고.
안 쓰고.
진짜.
아, 대박.